우드에 대한 약간 트라우마?
아, 네네.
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신청을 하게 됐어요.
네. 아, 아무튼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. 네.
일단은 그러면 한번 쳐보실까요? 와, 파워 너무 좋으신데요? 우드를 치실 때 어택이 아까 플러스 일, 뭐 플러스 일 점 팔 이 정도면은 좀 진짜 걷어맞는 느낌이 많이 나는 스타일로 치셨던 건데, 우드는 어쨌든 드라이버보다 바로 그 다음으로 긴 클럽이라서 어퍼 블로우로 당연히 쳐야 된다고 생각은 하실 수 있는데, 내가 그걸 만들어낸다기보단 그냥 공 위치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쨌든 땅에 있는 공은 공을 직접 먼저 치려는 게 필요해요. 네, 그래서 지금 오늘 공의 위치를 좀 조정해 드렸고, 스탠스도 조금은 넓히신 상태에서 이제 회전을 해주시면 안쪽에서 잘 밟히면서 밀리지 않는, 음, 밀리지 않는 움직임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이게 그냥 회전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인데 이거를 묶으려고 하시면 이 힘이 어디론가는 빠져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일로 빠지기도 하고, 예, 이렇게 상체로 빠지기도 하고, 그러니까 움직임을 만들어내면서 힘이 자연스럽게, 그쵸, 그쵸. 네, 나이스, 좋아요. 네, 음, 음. 나이스, 좋다. 어우, 임팩트 너무 잘 들어가는데요? 오, good, good.
밀리는 느낌이 지금 잡아주시니까 없었어요.
네네. 그쵸. 한번 직접 혼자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좋아요. 나이스. 그쵸. 이렇게만 들어가면 훨씬 더 우드 하실 때도 좀 더 시원시원한 스윙 하실 수 있을 거고, 공의 위치가 바뀜으로써 좀 더 공을 정확하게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. 탄도도 지금 좀 더 나오는데요. 어, 네. 다이나믹 로프트 이제 시작하는 각도 자체가, 그러니까 그만큼 몸을 자유롭게 쓰면서도 지지하는 역할 느낌은 되게 많이 느껴지시고, 공위치랑 오른쪽 무릎 한번 잘 해서 우드샷 이제는 좀 정복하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고생하셨어요. 네.
평상시에 레슨을 많이 받아왔었는데 아무래도 김혜리 프로님께 정말 디테일한 깨알 꿀팁을 배울 수 있어서 몸으로써 느낄 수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